안녕하세요. 지윤타샤의 정원 지윤입니다. 오늘 날씨를 봤더니요, 한 열흘간 비가 안 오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 여기 창들이 지금 막 뿌리도 다 내려와 있는데 빨리 심어줘야 되는데 여태까지 못 심었거든요. 비가 계속 와서. 그래갖고 오늘은 한 열흘 동안 비가 안 오니까 지금이 딱 타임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심어주려고 합니다. 그러니까 여기 창밭인데 이렇게 제비꽃에다가 괭이밥에다가 막 여러 가지 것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런 거 다 이제 뽑아 버리고 밭을 정리하고 그리고 창을 심겠습니다.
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슬픈 표정 짓지 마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어야 예뻐.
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슬픈 표정 짓지 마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슬픈 표정 짓지 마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. 당신 웃어봐.
당신은 웃어야 예뻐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슬픈 표정 짓지 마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슬픈 표정 짓지 마. 당신은 웃어야 예뻐.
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 슬픈 표정 짓지 마. 당신은 웃어야 예뻐. 세상이 아무리 힘겨워도 당신이 웃으면 난 행복해. 세상이 아무리 어려워도 당신이 웃으면 할 수 있어. 당신 웃어봐. 당신은 웃어야 예뻐.
자, 일단 이렇게 끝났습니다. 우리 용월들은 잘 있고요. 자, 창을 이렇게 이제 긴 시간 동안 창을 쫙 심었습니다. 짜라라락. 이제 주변 정리랑 나머지 저쪽에 또 아가들이 있는데 그거는 또 손 보면서 심어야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 아이들이 지금 뿌리 내리게 하느라고 계속 그늘에서 있어서 낮에 햇볕에 화상을 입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망을 씌워줘야 되나. 여기는 이 아이는 벌써 화상을 입었어요. 이제 제가 잠깐 하루인가 이틀인가 햇볕 들어오는 거를 깜빡하고 놔뒀다가 화상을 입었답니다. 근데 뭐 화상은 자연 치유가 잘 되니까 괜찮아요. 그리고 뭐 당장 보기가 미워서 그렇지 조금 있으면 어느 순간 보면 싹 치유가 되고 있답니다. 이렇게 해서 창 밭에다 옮겨 심는 거는 끝이 났습니다요. 지윤 타샤의 정원의 재정비 2탄이었습니다.
당신은 웃어야 예뻐.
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.
당신은 웃는 게 참 예뻐.